수의 기본 성향은 한마디로 씨앗과 같은 거, 굉장히 응축돼 있는 에너지의 상태를 의미하게 됩니다. 우리가 보통 수는 보통 하루의 일과에서 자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밤 11시 반부터 새벽 1시 29분까지가 자시인데, 그 자라는 글자가 곧 수를 의미합니다. 어두운 기간에는 사람들의 활동도 줄어들고 정신적인 분야가 굉장히 발달하는 시기지 않습니까? 왜냐하면 휴식을 취하면서 잠을 자게 되면 한마디로 자기의 정신이 굉장히 활발한 시기가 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수가 강하신 분들은 좀 더 정신 분야라던가 아니면 철학 분야라던가, 우리가 사물에 비유하면 물을 의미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해외와 연관이 있다거나 아니면 해외와 관련된 어떤 언어적인 측면, 그 다음에 외교적인 측면, 이런 것들에 보통 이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보고요. 일반적으로 성향으로 얘기하면 지혜를 의미하기 때문에 좀 더 학문적인 분야, 이런 분야에 좀 더 가담해서 일을 하거나 본인의 어떤 업무를 추진한다면 상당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좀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일단 보는 입장입니다.